안녕하세요. 오늘의 이템 배우 이호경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템은요, 바로 <laughs> 오늘 보여드릴 이템은요, 바로 라비엘르의 내추럴 나노케어 샴푸입니다. 인체에 무해한 천연 계면 활성제를 성분으로 안심하고 사용 가능하고요. 99% 자연 유래 성분으로 피부 자극에 예민하신 분들까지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게다가 피부 자극 인체 적용 시험에서 무자극 판정을 받았다고 해요. 짠! 요즘 약산성인 샴푸들이 대세죠? 알칼리화된 모발과 두피를 약산성 샴푸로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 거품 보이시나요? 보통 천연 샴푸는 거품이 진짜 안 나는데 나노케어 샴푸는 거품이 이렇게 많이 나요. 단백질 성분과 천연 오일 성분의 황금 조합으로 컨디셔너 기능을 넣어 트리트먼트 없이 샴푸 하나로 컨디셔너 기능까지 하는 원터치 샴푸! 이게 바로 나노케어 샴푸입니다. 오늘의 이템 라비엘르의 내추럴 나노케어 샴푸였습니다. 감사합니다.